Ready action. Ready action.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해담이 인사 안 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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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해해의 가족. 오늘은 김밥을 싸서 아이들과 함께 어, 인근의 원광대학교 교정이나 주변 공원에 같이 함께 놀러 갈 건데요.
<laughs> 아, 이거 맛집에서 홀짝홀짝.
어, 어제 엄마가 김밥을 집에서 싸줬는데 예, 엄마표 김밥이 아이들이 너무 맛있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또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한번 싸자.
오.
그래서 먹고 싶다. 그래서 김밥을 싸서 어, 오늘 봄 기운이 올라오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예, 김밥을 싸서 놀러 갈 텐데요. 어, 그 전에 오늘 김밥을 쌀 때 엄마표 김밥에는 어떤 식재료가 있죠? 회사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우리가 좋아하는 햄이랑 그리고 어, 몸이 튼튼해지는 시금치랑
햄, 음, 그리고 아, 이것은 부추. 네, 부추.
부추
그리고
그리고 고춧가루가 조금 많은 김치,
아, 김치. 그리고 또
계란,
아, 이거 뭐, 이거 무슨 계란이에요? 회사, 회사가.
노른자로 만든 계란,
아, 노른자로 만든 계란. 예, 사실은 흰자도 들어갔어요. 네, 계란. 그리고
김, 김,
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있죠.
하얀 밥
그렇죠. 시작.
시작할 겁니다.
예, 김을 한 장씩 깔고 엄마표 김밥. 우리 다 지금 손을 깨끗이 씻었죠?
네.
예, 그리고 해담이 김 한 장.
아이, 뽀록해.
와, 해담이 좀 작잖아, 이게.
왜 금끄죠?
그리고 아빠 김 한 장. 그러면 먼저 밥을,
자, 어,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네, 어, 엄마가 좀 도와준대요.
김을, 김을 세로로 놓으세요. 세로로.
아, 김을 세로로 이렇게 놓으세요. 그러면 해담이는 이렇게
이렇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놓으시고, 네, 해담이는
네, 안녕.
아, 세로로, 세로로.
해서도 이렇게 놓으세요.
네.
네, 됐어요.
자, 그리고, 어, 김을 할 때 밥이 찐덕찐덕하니까 붙잖아요.
어머.
음,
그래서 손끝에만 물을 살짝 묻혀야 하거든요.
예, 손끝에만 물을 살짝 묻히세요.
알겠죠? 네, 살짝 묻혀서 밥을, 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엄마가 밥을 적당한 양만 드릴게요.
밥이 이따가 안 묻게 해서도 하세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밥을 이렇게 놓으면은 이걸
땅장을 밥을 주고요.
엄마, 엄마.
피면 돼요.
예, 예.
이제 손을, 손을 물 묻혔어요?
네, 네.
네, 손을 물 묻혔죠?
여기부터 적으세요. 아빠가 보여주게요.
네. 손을 물을 묻혔으면
다양한 모양을 만.
밥을 이렇게 펴세요.
아빠 해담이 좀 퍼주세요.
네.
네.
아빠 다 폈어.
네.
이렇게밖에 안 펴져.
아니, 더 펴세요.
엄마가 좀 도와줄게요.
엄마.
음, 엄마가 이렇게 봐봐요.
음. 해담아 이렇게.
밥을 골고루 펴 있다가 잘 펴져서 말아지니까 이게
음.
음.
중요해요.
예, 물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해서야.
너무 밥을 많이 하지 말고
해담이도 물을 좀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야.
네.
밥이 피는, 밥을 피는 게 쉽지는 않을 거니까
네.
좀 해담이도 도와주시고.
네, 해담이도 아빠가 도와줄게요. 밥을 이렇게 펴세요. 어우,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잠깐만요. 조금 더 넓게 펴세요.
그리고 해담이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김밥에 김이 찢어지니까.
음.
네, 물은 적당히. 네, 그러면서 밥풀도 주워 먹으면서.
아, 밥풀도 주워 먹으면서. 와, 해석기 절로 잘 펴졌다. 아빠 것도 잘 안 펴졌네.
네, 공간이 없게 잘 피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 거만 잘 피해, 내 거.
오, 해담이 것도 잘 폈다.
예, 잘 폈어요. 이 정도면 잘했어요.
네, 밥풀 다 주워 먹었어요?
네.
어차피 자기 김밥 자기가 먹는 거니까.
이것을 보세요. 김치를 먼저 이렇게 하나씩 깔아요.
자, 주세요, 손에.
해서 해담이 깔아보세요. 이렇게 아빠처럼 펴보세요. 펴서 깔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빠?
음, 맞아, 잘했어요.
예. 어, 여기서 이제 이왕이면 이것도 좀 넣는 게 낫겠어요.
조금만 내릴까, 해담이?
예.
아니야, 이거는 안 말아도 돼.
음.
그냥 이따가 칼질하면서 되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그냥, 예, 상관없어요.
그럴까요? 이 정도는 넓은데도요.
이렇게 하고. 그냥 꽁다리는 그러니까 재료가 많은 거예요.
음, 여기 이제 도마가, 음, 예, 도마가 그러니까 그래요.
네네, 됐어요.
아싸. 너무 손이 맵다.
됐고요. 다음에 계란.
또 이렇게?
해담이 계란 넣으세요.
이렇게 하려면 엄마가 이렇게
음, 잘 넣어보세요.
계란 두 개씩 넣으라고 엄마가 많이 했어요.
네, 계란을 그러면 해서 넣으세요.
많이 많이. 짧은 거 안 넣어도 되고, 어, 긴 걸로만 두 개씩 넣어도 돼요.
이렇게?
해담이도 하나 더 드세요. 더 드세요.
<laughs>
예, 먹으면서 먹고 싶으면 끝에 꽁다리는 잘라서 먹어요.
해담이 거 계란 하나 바꿔, 밑에 게 너무 짧아서 바꿔주세요.
네, 이거 바꿀까요? 여기 있어요. 해담이 나오세요.
네. 네, 포개서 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예?
포개서 놓으면 좋아요.
예, 부추. 어, 부추 놔보세요.
어떻게?
놔보세요. 놓고
그렇게 놔도, 어,
이게?
싶은 대로 놔보세요.
그렇게 놓으면 돼. 그렇게 놓으면 돼, 그냥. 어. 해서는 밥이 넓게 퍼져 있어서 뭐 상관없을 것 같아.
이렇게. 예, 이렇게 부추를 놨어요.
크게 해줄 것 같아.
응.
그리고 햄 놔보세요. 해서 햄. 해서가 놓으세요.
길게, 길게.
해, 아이고,
이렇게?
아니, 더, 두 개를, 두 개를 연결해서 놓으면 돼.
해담이도 햄 놔보세요. 아빠는 이렇게 놓을 거예요.
블럭처럼.
이렇게?
아빠처럼, 아빠처럼.
음, 아빠 이렇게 놓을 거예요. 우리들
아, 이렇게.
레고 블럭 하듯이 레고 블럭 잘 쌓죠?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러면 이제 봐보세요. 해서야, 이거 아빠 해담이도 봐봐. 아빠 봐야지. 아빠 보고요. 이렇게 싸는 거예요. 봐봐, 해서. 해서야, 봐봐.
엄마, 안 돼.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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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예. 이렇게.
아빠, 난 자꾸 헤매 떨어져.
어, 괜찮아. 이제 이렇게 아빠처럼.
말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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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우와.
그렇지. 힘을 꽉 주면서, 옳지, 잘하네.
응. 해담이도 말아봐요.
어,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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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응.
엄마가 한 번만
아빠, 아빠, 내가 혼자 할 거야.
응.
짱짱하게 도와줄게.
어, 딱 꽉꽉 눌러야 돼. 어.
이렇게 꽉꽉 눌러야 나중에 김밥이 안 풀려.
응. 꽉꽉 눌려.
그래서 잘했어. 이렇게.
어, 그렇지.
오, 잘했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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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엄마, 근데 여기 아빠, 어, 엄마 아빠 근 것 같아. 여기는 거.
어, 그거는 잘라서 먹으면 돼.
어, 이제 이거 잘라서 하면 돼요.
자, 이제, 자, 여기다가 끝에다가 물을 이렇게 해서
핑, 이렇게?
끝에다가,
끝을 봉해줘야 돼요.
예, 물을 묻혀서, 조금씩만, 조금씩만 이렇게 물을,
안 그러면 음, 여기다 조금씩만, 조금씩만, 아주 조금씩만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묻혀줘요.
물을 묻혀서, 예, 해서, 해다면 이렇게 끝에, 끝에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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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러면 이게 딱 붙어요.
해서 이렇게 딱 붙여줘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예.
자, 이제
엄마 해.
음.
아다.
아빠가 이제 세 개를 같이 잘라볼게요. 두 개씩 잘라했다. 아빠는 칼솜씨가 많, 좋지 않아서 일단, 아이고, 조금 모양이 예쁘진 않지만 하나씩 먹어봐요. 맛이 어떤지. 이건, 이거, 이건 해서 거였고, 해담이가 싼 거. 해담이 너가 싼 거.
알았어요.
아, 물은 하지 마요. 물은.
아니, 나 여기 손 닦았어요.
아니, 지금은 닦는 게 아니에요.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말해주세요.
아, 음.
아빠도 하나 먹어볼까? 해담이가 싼 거 아빠 먹어볼게. 음. 해서 어때, 맛이? 우리 맛이 김밥 잘 싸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해서는, 해서가 싼 거 해서가 싸고, 해담이는 해담이 거 해담이가 싸세요.
쉐이크.
네, 엄마표 도시락을 같이 싸가지고 아빠가 해서가 싼 거, 해담이가 싼 걸 다 잘라놨어요.
대담하죠.
예, 칼은 위험하니까 아빠가 어, 대신 잘라줬고요.
음,
자른 것을 해서 해담이 각자 자기가 싼 김밥을 도시락을 싸세요. 예, 도시락에 넣으세요. 이 도시락을 싸가지고 우리 같이 함께, 예, 걷기 하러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오늘도 일만 보 걷기를 하러 갈 거예요. 걷고 같이 놀이터에서도 같이 뛰고 놀다가 배가 고프면 김밥을 먹을 거예요.
맞아요.
<laughs>
한 개도 없어, 엄마.
음, 아, 형아까 하나만 빌리자. 그죠? 형아까 하나만 빌려주세요.
네. 우와.
우와, 어우, 뭐, 아주 이쁘게 잘 탔어요. 해서도 더 싸고요. 네, 됐습니다. 이제 보여주세요.
난 두 개가 없어.
각자 자기가 싼 김밥 좀 보여주세요. 와. 음. 그러면 이제 김밥을 우리 해해 가족 엄마표 김밥 쌓기가 다 끝났는데요. 오늘 김밥 쌌는데 김밥 맛이 어땠는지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맛있어요.
해담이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어떻게 맛있었어요?
어, 이만큼이요.
그래요? 해서는요?
저는요,
네, 얘 보고 말해주세요.
음,
<laughs>
저는, 어, 제가 만들 때, 어, 어, 엄마가 해줘서 좋았어요.
아, 엄마가 같이 도와줘서 좋았어요?
네.
음, 맛은 어땠어요?
음, 맛있었어요.
<laughs> 네.
조금 다래요.
그러면, 아, 뚜껑.
잠깐만.
아, 역시 또 해담이가 마지막. 그러면 우리가 그래요. 뚜껑까지 덮고 마무리를 해요.
음, 노란색 누구 거야? 나?
노란색이 해담이.
오.
네, 뚜껑까지 덮으세요.
어, 난 세 명이다.
네, 뚜껑까지 덮으세요.
뚜껑을 덮고, 어, 잘 덮어야지. 뚜껑을 잘 덮고, 해담이가 덮으세요.
엄마, 이거 이렇게
응, 괜찮아.
아, 이거 하나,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덮으면 돼요.
이렇게.
네. 아빠가 도와줄게요. 이렇게. 됐어요. 우리 해해해 가족 김밥 만들기 성공! 성공! 성공!